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인과 인문학에 빠진 남자 와인문의 정하봉 소믈리에입니다. 오늘은 소피텔 서울 삼 층에 위치한 문화공간인 뮤지엄 이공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소피텔 서울의 실제 주소는 잠실로 이백구 번지인데요. 아마도 번지의 주소를 따서 뮤지엄 이공구라고 이름을 지으신 것 같고요. 소피텔 서울이 오픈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지금까지 다양한 전시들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소피텔 서울이 직접 운영하고 있지 않고 디 커뮤니케이션 회사가 다음과 같은 모토로 이 전시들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경계를 넘나드는 범주의 아티스트와 문화예술을 아카이브하고 소개하기 위하여 라고 합니다. 소피텔 서울 삼 층에 위치한 미오의 정문을 지나서 오른쪽으로 턴하시면 바로 뮤지엄 이공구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진행하고 있는 주제가 마침 오월 십일부터 시월 이십칠일까지 한국과 이탈리아의 수교 백사십 주년을 기념하며 페데리카의 특별한 여정이란 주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소피텔 서울 삼 층에 위치한 뮤지엄 이공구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페데리카의 특별한 여정은 이천이십사 년 한국 이탈리아 수교 백사십 주년을 맞아 페데리카 델 프로포스토의 지난 십 년간의 작품들을 한데 모아 처음으로 한국 관객들에게 선보이는 의미 있는 전시입니다. Extra Ordinary Journey는 페데리카가 일러스트레이션 작가가 되면서 그녀만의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여정을 반영하는 제목으로 만화 작가와 건축가로서의 커리어를 거쳐 독학으로 일러스트레이터가 되는 과정에서 어떠한 특별함들이 작가의 일상의 생활에 더해져 지금으로의 특별한 여정을 만들게 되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메인 섹션인 익숙함에 새로움을 더해 나가는 특별한 여정의 시작은 작가의 초기 일러스트들과 시작을 상징하는 봄을 주제로 한 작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년 동안 그려온 건축 설계 도면과 만화로 그림을 시작했던 페데리카에게 일러스트레이션이라는 새로운 장르는 백지 상태에서 시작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더 어려웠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작가는 과거 그녀가 익숙하게 사용했던 테크닉과 만화적 요소에 새로운 것들을 더해 그녀만의 스타일로 만들어냈습니다.
두 번째, 달리기의 끝없는 여정. 뛰어놀던 아이에서 서둘러 출근하는 어른이 되기까지 평범함에서 특별함 찾기에서는 작가가 일상 안에서 발견한 특별한 순간들을 소재로 삼은 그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로마, 밀라노, 파리 등 도시에서 주로 생활한 작가는 밖의 사람들의 모습을 관찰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런 그녀의 시야 안에 항상 바쁘게 뛰어다니는 사람들이 들어오고 온종일 뛰면서 놀아도 지치지 않았던 어린 시절의 기억과 뒤섞여 달리는 사람들을 주제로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들이 주는 경쾌하고 활기찬 에너지는 작가 그림에 자주 등장하며 다소 심각하고 무거운 주제의 삽화를 작업할 때에도 경쾌함과 유머를 잃지 않게 밸런스를 이루게 합니다. 이 섹션에서는 작가 그림 스타일의 진화도 엿볼 수 있는데요. 초기 작품들에서는 건물은 뒷배경으로 인물들은 앞에서 내용의 주체가 되었지만 점차 그 경계가 없어지며 배경과 인물이 함께 이야기의 주체가 되어갑니다. 세 번째, 잠시 멈추었을 때 비로소 발견하는 선물 같은 순간들. 여정에서 마주한 뜻밖의 길은 작가가 뜻밖의 부상으로 인해 손을 자유롭게 쓰지 못하게 되었을 때 새롭게 만들어낸 드로잉 방법인 ten minutes 드로잉 시리즈를 통해 위기를 기회로 만든 그녀의 특별한 경험을 보여줍니다. 섹션 안에 미니 섹션으로 꾸며진 한쪽 벽에는 전 세계에 갑자기 찾아온 코로나라는 팬데믹에 의해 우리의 삶이 제약받았던 시간을 작가만의 재치로 풀어낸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바람개비가 멈추었다고 해서 더 이상 바람개비가 아닌 것이 아니다. 그때야 비로소 바람개비 안에 색과 무늬를 자세히 볼 수 있고 거기에 새로운 것을 더해 다시 바람이 불 때 또 다른 모습을 만들어내는 계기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여정이 풍요롭게 채워지는 순간들, 함께 있어 힘이 되는 존재들, 그리고 여가는 삶의 여정에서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어주는 존재들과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 활동들을 나타내는 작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작가에게 가족들과의 관계와 어린 시절 추억들은 그녀의 작품 속에 스며들어 이야기를 더 풍성하고 설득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페데리카에게 여가 생활은 그녀의 직업에도 큰 영향을 끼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작가의 작품들이 들려주는 생생한 이야기들은 그녀가 끊임없이 이어온 이러한 과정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여행의 길목에서 특별한 만남, 낯선 곳에서 익숙함 찾기에서는 여러 나라와 도시들을 주제로 한 작품들로 작가의 눈으로 바라본 풍경과 사람, 문화, 그리고 그녀에게서 빼놓을 수 없는 건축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행을 할 때 우리는 낯선 공간에서 느끼는 설레임을 경험하지만 그 안에서 발견되는 뭔지 모를 익숙함에 놀라며 그곳에 더 빠져들기도 합니다. 이 섹션에서 소개되는 The Summer 시리즈는 뚜렷한 검정 라인과 한층 더 진해진 색을 더한 작가의 또 다른 스타일을 보여주는 작품들입니다. 예전과 다른 방법을 시도한 작가의 스타일에 일정한 굵기의 선, 건축물과 인물 등의 익숙한 요소들이 조화롭게 섞여 새로운 느낌을 자아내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전시가 열리는 서울을 그린 작품, 서울의 봄이 처음으로 공개되는데요. 이 작품은 전시 장소인 뮤지엄 이공구가 있는 잠실을 배경으로 한국에서 처음 전시를 하는 작가의 설레임이 봄에 핀 벚꽃으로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렇듯 그녀는 인생의 순간순간 마주한 특별함들을 자양분으로 삼아 지금 그녀만의 특별한 여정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일상의 평온에 특별한 순간들이 더해져 여러분만의 특별한 여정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전시장의 한 복판에는 이태리의 거리를 재현하며 포토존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사랑하는 연인 혹은 가족들과 전시장에 방문하시면 멋진 추억들을 이태리 거리에서 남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뮤지엄 이공구가 기획한 페데리카의 특별한 여정으로 떠난 여행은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월 십일부터 시월 이십칠일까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소피텔 서울을 이용하실 기획이 있으시다면 함께 방문해 보시면 아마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추후에라도 다른 주제가 바뀌게 되면 와인문 채널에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콘텐츠는 코리아 와인 챌린지의 결선 현장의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코리아 와인 챌린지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발행되고 있는 와인 잡지인 와인 리뷰가 일 년에 한 번씩 대한민국의 소믈리에들과 함께 최고의 와인을 기리는 와인 대회입니다. 그 현장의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와인과 인문학에 빠진 남자 와인문의 정하봉 소믈리에였습니다.